자, 오늘 뭐 날이 오늘만 좋아서 나왔습니다. 근데 홍도에 나왔는데 배 대자마자 너무 바쁩니다. 아, 조금만 잡고 가야 될 낀데 이 마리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큰 씨알을 좀 잡아야 될 낀데, 아, 아까 한 구십오 정도 하나 건져 올려놓고 뭐 알부시리 뭐 이런 것도 섞여 나옵니다. 자, 이쪽 사장님은 대물을 잡으려고 원줄 십팔 호에 목줄 십육 호, 아, 십육 호도 뭐 막 물어댑니다. 아, 잠시만요. 십육 호. 아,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아, 절대 부러집니다. 아, 그냥 뭐 십육 호라 그냥, 아, <laughs> 어, 빠져, 빠져, 빠져. <laughs> 오늘 날씨가 많이 안 좋습니다. 아, 그냥 들었고, 아, 자, 옆에 또 왔습니다. 아, 오늘 막 이래서, 아, 막 오자마자 참 너무 바쁩니다. 아, 조금 하고, 아, 아, 서울에서 오신 권 사장님, 요즘 날씨 때문에 출조가 하기 힘듭니다. 근데 오늘은, 오늘만 또 날씨가 좀 좋아서 나왔는데, 오늘 또 여덟 번 모시고 나왔습니다. 아, 씨알도 조금 더 굵어진 것 같고, 아, 바늘만 넣으면 뭅니다. 아, 이거 너무 많이 잡으면 안 됩니다, 이거. 자, 이쪽으로 오세요. 자, 아, 자, 앞으로 이쪽으로 오세요. 아하, 너무 땡겼습니다. 에이. <laughs> 자, 오케이, 됐습니다. 자, 창녕의 홍 사장님. 아이고야. 어디 갔어요? 어디 갔어요? 어, 어. 자, 이쪽으로 오세요. 줄 잡고 한번 당기겠습니다.
아, 이쪽으로 오세요. 우쭉쭉쭉쭉쭉. 아, 배 밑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, 임마. 아, 아, 요거 좀 한번 잡아주세요. 미끄러집니다. <laughs> 예, 아이고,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아, 오늘 너무 많이 잡습니다. 이거. 아, 저기 또 왔어, 또. 아, 자, 권, 서울의 권 사장님하고, 아, 대전의 박 사장님, 더블입니다. 자, 누가 누가 잘하나 한번 봅시다. 아, 여기가 먼저 올라왔네. 아, 오케이. 됐고. 같이 뜰게요. 자, 아, 같이 뜰게요. 아, 여기도 왔나요? 바깥으로, 바깥으로. 아, 아. 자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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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한 번, 한 번만 더. 아이고, <laughs> 노볼입니다. 머리, 어, 좋습니다. 자, 어, 오늘 또 걸었습니다. 자, 다른 낚, 장르의 낚시는 많이 하셨는데, 아, 어, 흘림은 오늘 처음 접하시고, 오케이, 됐습니다. 배일 여시고요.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 자, 쓰리에 됐습니다. 지금 하나 벌써 올라오고, 아, 저, 지금 대전의 박 사장님. 자, 어, 조심하세요, 조심하세요. 어, 오늘이 바람이 좀 있어가지고 좀 조심해야 됩니다. 잘못하면 배에서 떨어집니다. 자, 자, 목줄 십육 호. 완전히 그냥 막, 다 중장비를 들이댔습니다. 아, 이쪽에. 자, 저 모자는 <laughs> 잠깐 내려가고. 아, 이쪽으로 오세요. 오케이, 됐습니다. 옆에 줄 걸고 왔습니다. 아, 구미에서 오신 김 사장님. 아, 지깅만 많이 하셨는데, 오늘 흘림 낚시 처음 접하지만은 많이 잡고 있습니다. 자, 더블인가요? 여기도 더블. 자, 오케이. 됐고. 오케이. 됐습니다. 자, 박 사장님. 어이구. 아까 구십오 바 잡으시고, 어, 요것도 씨알 만만치 않습니다. 자, 자, 오늘 벌써 한 열 마리 정도 잡았죠, 사장님? 예. 뭐, 셀 수가 없습니다, 지금. 너무 바쁩니다. 아, 안 올라옵니까?
소리대가 안 올라옵니다. 소리대가 안 올라 절대가.
<laughs> 쓰리트입니다. 저 선수에서 지금 둘이 지금, 아, 하고, 자, 이쪽으로 오세요. 아, 예, 자, 힘 많이 씁니다, 요즘에. 오케이. 됐고.
자, 또 왔습니다. 아이고야, 오늘 너무 바쁩니다. 아, 선장 발바닥에 땀나고 등허리에서 땀이 줄줄 납니다. 아, 볼까요? 아, 사이즈 작은 중에서도 큰 걸 골라 잡아야 됩니다. 아, 오케이, 됐습니다. 자, 대전팀 오늘 너무 많이 잡습니다. 자, 선수에서도 오고 막, 이 걸었다 하면 막 쓰리, 투, 쌍거리 막 좋습니다. 아, 지가 보이고. 오케이, 됐습니다. 아, 또 왔습니다. 아, 요거는 씨알이 조금 큰 것 같습니다. 아, 서울의 권사장님. 자, 오늘은 전국 각지에서 오셨습니다. 자, 구천원 넘겠습니다. 빵 좋습니다. 오케이, 됐습니다. 아, 대전의 박사장님 조금 큰 거 걸었습니다. 와, 이렇게 초반에는 힘쓰더만 왜 실실 딸려오나. <laughs> 어, 그래도 할 짓은 다 합니다. 대부시리처럼. 아, 빵이 엄청 좋습니다. 어, 오케이, 됐습니다. 자, 이십 일 목요일 해오 철수점입니다. 자, 여덟 분이 너무 많이 잡았습니다. 지금 뭐 이래저래 해가지고 약 한 팔십여 마리 아, 넘는 것 같은데, 어창이도 몇 마리 더 있고, 요 앞에 있는 거는 구자입니다. 요렇게 세 마리. 아, 미터는 성공하지 못했고, 아, 좀 빠지고 터지고 한 것도 좀 있습니다만은, 그리고 여기 참돔 쓸만한 거 한 사십오 정도 되겠네. 오늘 뭐 밥도 못 먹고 왔는데 조금 이따 가가지고 회덮밥 한번 먹으러 갑시다. 오늘 고생들 했습니다.